학교 갔다 오니까 힘들지? 근데 우리는 항상 힘들어요. 안 힘든 때 있어요? 토요일 아침에 힘들죠? 일요일 아침에 힘들죠? 일요일 저녁에는 끝나가니까 힘들죠? 점심 때는 밥 먹어서 힘들죠? 다 힘들어. 아니, 다 원래 힘들다고. 진짜로 항상 공부하는 애들 입장에서는 항상 힘들어. 그러니까 바꿔 생각해. 어차피 내 인생은 항상 힘들어. 그러면 바꿔 생각해봐. 항상 힘들다는 얘기는 반대로 항상 안 힘들 수도 있는 거잖아. 안 그러냐? 그잖아. 어차피 한 끗 차이거든. 이 시간 어차피 지나가. 정신 차리고 어차피 나만 힘든 거 아니야. 그 다행 아니냐? 다른 애들은 다 집중하고 다른 애들 상태가 다 좋으면 얼마나 억울해. 나만 힘든 게. 근데 다행스럽게 그렇지 않아요. 지금 8시 반이야. 다 힘들 때가 됐어. 하루 종일 아침부터 공부했으면. 지금부터는 정신력 싸움이야. 버티고 해. 집에 가서 자. 집에 가면 잘 거잖아. 선생님, 전 집에 가서 공부합니다. 너가 그러니까 공부를 못하는 거야. 공부 못하는 애들은 이유가 있어요. 해야 될 때 안 하고 안 해도 될 때 해요. 그리고 집에 가서 혼자 공부하면 공부 잘 된대. 그런 애들 보잖아? 혼자 공부하면 공부 잘 되지. 왜냐면 아무도 나를 터치하지 않고 뭐 얘기하는 사람도 없으니까. 핸드폰도 두고 책도 봤다가 뭐 TV도 잠깐 보고 그러면서 다시 공부를 해요. 그러면 애들이 되게 골 때리는 게 뭐냐면 시간 날린 걸 생각 안 하고 내가 공부한 것만 생각해요. 그래서 혼자 스스로 되게 뿌듯해해. 근데 막상 까보면 한 거 별로 없어. 너만 고3이었냐? 어? 다 그렇게 고3 생활 했거든. 그리고 그렇게 한 애들이 대부분 대학을 잘 못 가요. 대학은 잘 가고 싶은 거 아니야? 잘 가고 싶으면 네 선배 말을 들어. 나는 선생님 입장에서 얘기하기 전에 내가 수능 진짜 많이 봤잖아. 거의 망하는 패턴은 안 바뀌어요. 어쩜 그렇게 세대 차이가 안 나나 몰라. 똑같아요. 네 때랑 내 때랑 똑같아. 망하는 패턴은. 수업 시간에 뻘짓하는 애들 중에 대학 잘 가는 애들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. 불변의 진리예요. 진짜로. 라고 지금 서울대 다니는 애가 있어요. 근데 졸라 특이한데도 그리고 약간 선생님들한테도 맨날 덤비고 이랬는데 지 마음에 안 들거나 이렇게 되면 근데 걔는 수업 시간에 3년 동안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. 수업 시간에 단 한 번도 존 적이 없어요. 걔는 필기도 잘 안 해. 그냥 쳐다보고 있어요. 일반 다른 애들은 내 스타일 알지? 연락하지. 근데 얘랑 나랑 비슷해. 스타일이. 그냥 좋으면 엄청 좋고 싫으면 엄청 싫어. 근데 얘는 나를 막 거의 막 되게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애였거든. 지금도 막 놀러 오면 그래. 지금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뭐 앱스토어에다 팔고 막 이렇게 하더만. 근데 이렇게 하고 그냥 수업 듣는 거야. 필기를 안 해도 돼요. 왜냐면 머리에다 필기를 다 하고 있거든.
니네는 열심히 써야지. 어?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. 머리에 쓰든가 종이에 쓰든가. 그렇게 갖고 한 번에 서울대를 가더라고. 다 붙었어요. 걔가 썼던 대학은. 의대들이랑 뭐랑 다 붙었어. 근데 중요한 건 대학 잘 간 애들 중에서 나는 수업 시간에 뻘짓한 애 중에 대학 잘 간 애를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. 라는 여자애가 있어요. 선생님이랑 수업했던 애 중에 걔가 차석한 애가 있어요. 서울대. 근데 걔도 나랑 1년 한 2개월 정도를 했네. 근데 걔는 시험 끝나는 하루 전까지 왔었어. 그리고 몸이 아프든 간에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. 축제가 있든 뭐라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. 다른 애들은 이 핑계 저 핑계 다 빠지는데 걔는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. 그리고 수업 시간에 단 한 번도 졸지 않아. 졸리면 일어나가지고 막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 하고 움직이고 막 그래. 대학 잘 가는 방법 되게 간단해. 니네가 안 해서 그렇지. 수업도 열심히 듣고 숙제 내는 거 숙제하고 배운 내용 복습하면 돼. 솔직한 얘기로 전 과목 통틀어서 예습을 안 하면 점수가 안 오른다라는 과목은 내 경험상 없어요. 예습하기 싫으면 수업 때만 충실하시면 돼요. 그리고 복습하고 과제만 하잖아? 그럼 누구나 스카이 다 갑니다. 장담하는데. 구라 아니야! 좋은 얘기 해줬더니. 자, 해볼게요. 봅시다.